본 영상은 금융소비자의 고난도 금융투자상품 청약 후 숙려기간 중 수익구조와 손실 사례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추가적 참고 자료입니다. 이 상품은 고난도 금융투자상품으로서 원금 손실 위험이 높으면서도 일반 금융소비자가 이해하기 어려운 상품입니다. 따라서 원금 손실을 원하지 않거나 투자 초심자이거나 안정적인 장기 투자를 원하는 경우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엘에스의 위험 등급은 투자자의 위험 수용 능력 및 기초자산에 따라 일 등급 매우 높은 위험부터 육 등급 매우 낮은 위험으로 정해지며 고난도 상품의 위험 등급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등급 매우 높은 위험의 경우 기초자산이 해외 및 국내 개별 종목, 주가지수와 개별 종목이 혼합된 상품이거나 통화가 외화인 상품이며 시장 평균 수익을 훨씬 넘어서는 매우 높은 수익을 기대하며 손실 위험을 적극 수용할 수 있는 공격 투자형 성향의 투자자에게 적합한 상품입니다. 이 등급 높은 위험의 경우 기초자산이 해외 및 국내 주가지수인 상품이며 시장 평균 수익보다 높은 수익을 기대하며 손실위험 감내 가능한 적극 투자형 성향의 투자자에게 적합한 상품입니다. 기초자산의 변동성을 고려하여 개별 종목이 편입된 상품의 위험 등급은 매우 높은 위험으로 투자 자성향이 공격 투자형인 고객 이외에는 가입이 부적합한 상품입니다. 한국투자증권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 유형 중 knock-in 조건이 있는 리자드형 구조입니다. Knock-in이란 투자기간 동안 어느 하나의 기초자산이라도 knock-in barrier 미만으로 하락한 적이 있는 경우 원금 손실 가능성이 발생하는 조건을 의미합니다. 실제 발행되었던 트루 이엘에스 일칠오오육회의 손익 구조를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초자산은 주가지수인 코스피 이백 에이치에스씨이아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입니다. 만기는 삼 년이고 만기까지 육 개월마다 조기 상환의 기회가 있습니다. 리자드형 상품은 육 개월 단위 상환 조건 이외에 리자드 상환 조건을 추가하여 해당 조건 충족 시 수익을 지급받고 상품이 상환되는 조건입니다. 트루 이엘에스 일칠오오육회의 경우 두 번째 조기 상환 주기인 십이 개월 후 상환평가일에 리자드 상환 조건이 있습니다. 육 개월 후 일 차 조기 상환 평가일에 코스피 이백, 에이치에스씨이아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종가가 모두 최초 기준 가격의 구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상품은 상환되고 삼 점 칠오 퍼센트, 연 칠 점 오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그러나 코스피 이백, 에이치에스씨이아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종가 중 어느 하나라도 최초 기준 가격의 구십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하였을 경우 다음 상환 기회로 연장됩니다. 십이 개월 후 이 차 조기 상환 평가일에 코스피 이백, 에이치에스씨이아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종가가 최초 기준 가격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일 경우 칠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지급합니다. 이 차 조기 상환 평가일에 조기 상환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였더라도 세 기초자산의 종가 중 모두 발행일 익일 이후 이 차 조기 상환 평가일까지 리자드 조건인 최초 기준 가격의 칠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한 적이 없었다면 상품은 상환되고 리자드 쿠폰인 칠 점 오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그러나 발행일 익일부터 이 차 조기 상환 평가일까지 세 기초자산의 종가 중 어느 하나라도 리자드 조건인 최초 기준 가격의 칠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한 적이 있다면 다음 상환 기회로 연장됩니다. 이후 조기 상환 평가일에 모든 기초자산이 조기 상환 조건을 충족하게 되면 상품은 상환되어 연 칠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지급받게 되고 기초자산 중 어느 하나의 종가라도 조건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다음 상환 기회로 연장됩니다.
만기 상환 조건입니다. 만기 평가일의 모든 기초자산의 종가가 최초 기준 가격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일 경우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연 칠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받게 됩니다. 만기 평가일의 세 기초자산의 종가 중 어느 하나라도 만기 상환 조건인 최초 기준 가격의 칠십오 퍼센트 미만일 경우 원금 손실 여부는 knock-in barrier인 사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한 적이 있었는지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발행일 이후 만기 평가일까지 기초자산인 코스피 이백, 에이치에스씨이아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종가 모두 최초 기준 가격의 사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한 적이 없는 경우에는 만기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였더라도 이십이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받게 됩니다. 발행일 이후 만기 평가일까지 기초자산인 코스피 이백, 에이치에스씨이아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종가 중 어느 하나라도 최초 기준 가격의 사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한 적이 있는 경우 해당 상품은 knock-in barrier를 터치하여 원금 손실 가능성이 발생하며 최초 기준 가격 대비 하락률이 큰 종목을 기준으로 손실률이 결정됩니다. 이때 최대 손실 가능 금액은 원금 전액입니다. 한국투자증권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 유형 중 knock-in 조건이 없는 리자드형 구조입니다. 실제 발행되었던 트루 ELS 일육칠오일회의 손익구조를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초자산은 주가지수인 에스앤피 오백, 니케이 이백이십오, 유로스탁스 오십 지수입니다. 만기는 삼 년이고 만기까지 육 개월마다 조기 상환의 기회가 있습니다. 리자드형 상품은 육 개월 단위 상환 조건에 리자드 상환 조건을 더 추가하여 해당 조건 충족 시 수익을 지급받고 상품이 상환되는 조건입니다. 트루 ELS 일육칠오일회의 경우 두 번째 조기 상환 주기인 십이 개월 후 상환평가일에 리자드 상환 조건이 있습니다. 육 개월 후 일 차 조기 상환 평가일에 에스앤피 오백, 니케이 이백이십오, 유로스탁스 오십 지수 종가가 모두 최초 기준 가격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일 경우 이 점 팔 퍼센트, 연 오 점 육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그러나 세 기초자산의 종가 중 어느 하나라도 최초 기준 가격 팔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하였을 경우 다음 상환 기회로 연장됩니다. 십이 개월 후 이 차 조기 상환 평가일에 세 기초자산의 종가 모두 최초 기준 가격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일 경우 오 점 육 퍼센트의 수익을 지급합니다. 이 차 조기 상환 평가일에 조기 상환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였더라도 세 기초자산 모두 발행일 이 개월 이후 이 차 조기 상환 평가일까지 리자드 상환 조건인 최초 기준 가격의 칠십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한 적이 없었다면 상품은 상환되고 리자드 쿠폰인 오 점 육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그러나 발행일 이후 이 차 조기 상환 평가일까지 세 기초자산의 종가 중 어느 하나라도 리자드 상환 조건인 최초 기준 가격의 칠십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한 적이 있다면 다음 상환 기회로 연장됩니다. 이후 조기 상환 평가일에 모든 기초자산이 조기 상환 조건을 충족하게 되면 상품은 상환되어 오 점 육 퍼센트의 수익을 지급받게 되고 기초자산 중 어느 하나의 종가라도 조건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다음 상환 기회로 연장됩니다.
만기 상환 조건입니다. 만기 평가일의 모든 기초자산의 종가가 최초 기준 가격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일 경우 십육 점 팔 퍼센트의 수익을 받게 됩니다. 만기 평가일의 세 기초자산의 종가 중 어느 하나라도 만기 상환 조건인 최초 기준 가격의 육십오 퍼센트 미만일 경우 원금 손실이 발생하며 발행 시점 대비 하락률이 큰 종목을 기준으로 손실률이 결정됩니다. 이때 최대 손실 가능 금액은 원금 전액입니다. 과거 십 년간 한국투자증권에서 발행한 ELS 구천이백팔십일 건 중 손실상환은 오백이십삼 건입니다. 그중 지수형 상품의 손실상환은 백삼십칠 건, 기초자산의 주가지수와 개별 주식이 혼합된 상품의 경우 손실상환 육십삼 건, 종목형 상품의 손실상환 건수는 삼백이십삼 건입니다. 기초자산이 주가지수로 구성되어 있는 지수형 상품의 손실 사례입니다. 지수형 상품 중 이천십사 년 이후 가장 손실률이 높았던 상품은 이천십칠 년 구월 발행된 트루 ELS 구삼공사 회로 손실률은 마이너스 육십 점 구사 퍼센트였으며 기초자산은 에이치에스아이, 코스닥 백오십, 유로스탁스 뱅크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환된 지수형 상품 중 가장 손실률이 높았던 상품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발행된 트루 ELS 일삼육일공 회로 손실률은 마이너스 오십육 점 영사 퍼센트였으며 기초자산은 에이치에스씨아이, 에스앤피 오백, 유로스탁스 오십입니다. 주가지수와 개별 종목이 혼합된 상품의 손실 사례입니다. 지수 종목 혼합형 상품 중 이천십사 년 이후 가장 손실률이 높았던 상품은 이천십이 년 일월 발행된 한국증권 ELS 이삼구삼 회로 손실률은 마이너스 칠십이 점 이 퍼센트였으며 기초자산은 코스피 이백 지수 오씨아이홀딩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환된 지수 종목 혼합형 상품 중 가장 손실률이 높았던 상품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발행된 트루 ELS 일사삼일오 회로 손실률은 마이너스 육십삼 점 오육 퍼센트였으며 기초자산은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이버, 에스앤피 오백 지수입니다. 기초자산이 개별 주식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종목형 상품의 손실 사례입니다. 종목형 상품 중 이천십사 년 이후 가장 손실률이 높았던 상품은 이천십이 년 십이월 발행된 아이뮤 ELS 삼삼팔사 회로 손실률은 마이너스 구십이 점 이 퍼센트였으며 기초자산은 하나금융지주, 삼성엔지니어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환된 종목형 상품 중 가장 손실률이 높았던 상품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발행된 트루 ELS 일사이칠일 회로 손실률은 마이너스 육십삼 점 영육 퍼센트였으며 기초자산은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이버입니다. 미국 주식 종목인 테슬라가 기초자산인 상품 중 손실률이 높았던 상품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발행된 트루 ELS 일사구팔이 회로 손실률은 마이너스 오십 점 구 퍼센트입니다. 고난도 상품 가입 시 아래 사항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난도 금융투자 상품은 원금의 이십 퍼센트를 초과하여 손실 가능성이 있는 상품으로 최대 손실 가능 금액은 원금 전액입니다. 금융상품 선택 과정에서 자기 판단의 과신, 과거 일부 고수익 사례에 대한 대표성을 지나치게 높게 평가하고 미래의 불확실성을 과소평가하여 투자할 우려, 현재 상태가 미래에도 계속될 것이라 기대하고 변화에 의한 효과를 저평가하여 투자할 우려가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투자 결정은 투자자 본인의 판단에 따라 이루어지며 그에 따른 손익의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